오늘 컴퓨터구조 제십칠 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여기에 이렇게 주어졌듯이 에, 컴퓨터구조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스물다섯 가지 명령에 해당되는 basic 컴퓨터를 설계를 하는 지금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그러기 전에 먼저 명령은 어떻게 내리고 그 명령들이 어떤 기능을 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버스를 십육 비트로 하고 그 다음에 십육 비트 안에 address bus는 십이 비트 사이즈로 해서 그, 거기 안에 프로그램도 넣고 데이터도 잡아넣는 이런 구조로 해서 어떤 명령을 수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아무튼 최소의 명령, 컴퓨터라고 불리우는 씨피유뿐만 아니라 메모리라든가 아이오 장치가 들어가는 이 컴퓨터 어, 구조 중에서 아주 심플한 그런 스물다섯 가지 명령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스물다섯 가지 명령을 정의한 다음에 그것을 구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디자인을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디자인을 하면은 거기에 들어가는 부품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컴퓨터 부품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었는데요. 어, 특히 지난주에 십육 강에서는 우리가 어, 중간고사를 봤었죠. 그 중간고사를 이렇게 볼 때 사 번 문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사 번 문제, 에, 아무튼 사 번 문제를 우리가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 번 문제 내용을 보면요. 이제 거기에서 자, 우리가 사 번 문제는 기본적으로 그거예요. 여덟 개의 상태를 갖는. 그러니까 여덟 개의 상태를 갖는다는 것은 어, 플립플롭이 쓰리 stage가 필요한 거예요. 삼 단이 있으면은 그게 예를 들어서 status로 봐서는 이의 삼승이기 때문에 여덟 개의 status를 갖는 그런 up 또는 down count를 우리가 어, select 단자에 의해서 선택되는 것을 구하라, 이제 그렇게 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 그 시간에 설명을 할 때 어, ripple count라는 것을 설명을 해줬어요. Ripple count는 결국 이 clock을 앞단에만 잡아놓고 이렇게 연결되는 거는 출력을 그 다음 단의 clock, 또 출력을 그 다음 단의 clock에 넣는 이런 구조를 갖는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난 시간에 설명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게 up count냐 down count냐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clock이 들어왔을 때 이 ripple처럼 뚜루룩 변화할 텐데, 순서적으로 변화할 텐데 Q의 상태를 받으면 up count가 되고 Q prime, 플립플롭에서 특히 T 플립플롭에서 Q prime을 받, 받게 되면은 Q prime은 결국은 어, clock이 들어올 때마다 down count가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Q에서는 큐 원, 큐 투, 큐 쓰리에서는 기본적으로 어, up count 결과가 나오고 Q prime은 down count의 값이 나오니까 이것을 two to one mux 세 개를 쓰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two to one mux 세 개를 이렇게 써가지고 그래서 select 단자를 같이 물러나요. 그래서 select 단자가 일이면 결국은 일이면 그 저 예를 들어서 어 일이면은 up count라고 그러고 영이라 그러면은 down count라고 이제 명명한다. 그러면 영일 때 Q prime이 들어오고 일일 때 Q 값이 들어오게 이렇게 연결을 하면 돼요. 그래서 select 단자가 제로다 그러면 A 여기 각각 two to one 인풋에서 A 단자가 들어올 테니까 여기에 큐 원 prime, 여기에 큐 투 prime, 여기에 큐 쓰리 prime을 붙여놓으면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select 단자가 일이다 그러면 B의 입력에다가 큐 원, 큐 투, 큐 쓰리가 연결되게 B에 큐 쓰리가 연결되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자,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 설명해서 이 출력값을 받아서 two to one mux 이렇게 two to one mux를 연결을 시켜 놓기만 하면 된다. 아주 심플하게 이루어지는 거죠. 그리고 ripple count는 연결이 쉬워요. 왜냐하면 주변 게이트를 별로 붙이지도 않고도 앞단의 출력 Q 값을 뒷단의 clock으로 잡아놓는다. 그러니까 이 ripple count는 좋은 점이 이렇게 플립플롭에 어떤 상태를 나타내기 위해서 플립플롭의 각 그 출력은 그 다음 단 플립플롭의 입력, 입력이 아니고 clock에다 연결하면 된다. 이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는 큐 원, 큐 투, 큐 쓰리고 다음에 이거와 반전된 것을 플립플롭은 항상 출력을 갖는다 그랬었죠. 그리고 큐 원 prime, 큐 투 prime, 큐 투 prime을 이렇게 연결하면은 이게 결국은 아주 심플하게 만들어지는 쓰리 stage, 즉 eight state를 갖는 ripple count, up and down을 갖는, 거기다가 two to one mux만 붙이면 돼요. select에서 선택을 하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지 않으면 그러면은 어, open book을 할 필요가 없어요. 왜 open book을 하느냐? 여러분들이 다 정리를 해놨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거의 오 분 정도는 옮겨 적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전에 이미 다 풀어놨어야 되죠. 그래서 어, 그냥 숙제를 여러분들이 에, 파워포인트를 단순하게 에, 일과성으로 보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 약간의 조합을 해줘야 된다, 이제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이제 어떤 플립플롭의 부품을 한 두 개 정도, 한 개만 풀기로 하고 다음 시간에 풀, 또 풀기로 하죠. 자, 그래서 어, 이어가지고 지난번에 이어가지고 우리가 어, 파워포인트 자료, 어, 새로운 그 교재 파워포인트인데요. 이게 이제 사 다시, 에, 그림 사 다시 일을 보면 씨피유는 기본적으로 어떤 연산을 하려면 operand 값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operand 값을 제일 먼저 제일 빨리 취하는 방법은 CPU 내부의 flip-flop에다가 결국 어떤 주변 게이트를 붙여가지고 심플한 operation도 할 수 있게 만든 레지스터라는 것을 이용하면 좋다 그랬어요. 그래서 어떤 레지스터를 명, 명명을 할 때 우리가 그냥 블록으로 해놓고 이 레지스터 알원 레지스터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알원이라는 자체는 아, 한 flip-flop이 여러 개 묶어져 있고 주변 게이트들이 붙어 있어 가지고 아, 레지스터로 작용한다. 즉 flip-flop에 주변 게이트들 and와 not 게이트를 붙여서 어, 메모리도 할 수 있고 load도 할 수 있고 shift도 할 수 있는 그런 simple operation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 어, 레지스터가 만약에 여덟 비트로 이루어져 있다. 개별 비트의 역할이 다르다 그러면 그 레지스터를 하나 블록을 하고 각 비트 번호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비트 제로, 비트 일, 비트 칠 뭐 이런 식으로 수행할 수가 있죠. 또 어, 세 번째로는 어, 레지스터의 사이즈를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알투가 소괄호 십육 비트다 그러면 비트 제로에서부터 십오까지 해가지고 십육 비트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다. 또 어떤 레지스터는 low byte, up byte 하면서 어, 예를 들어서 소규모 데이터 처리를 할 때는 낮은 쪽 바이트만 쓰고 대규모 처리를 할 때는 higher byte까지 쓰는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partial 레지스터의 어떤 이 파트별로 명칭을 부과하는 것을 프로그램 카운터 소괄호 low, 프로그램 카운터 소괄호 H higher 뭐 이렇게 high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써가지고 파트별로 열거할 수 있다. 이게 만약에 십육 비트라면은 낮은 쪽 바이트, 높은 쪽 바이트, low byte, high byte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이거는 일반적으로 레지스터 명칭이에요. operand를 나타내는 빨리 취할 수 있는 CPU 내부에 에, 예를 들어서 무슨 세포상에, brain으로 치면은 brain의 어떤 세포상에 놓여 있는 기억과 아주 심플한 operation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그 flip-flop들을 우리는 레지스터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네 개의 레지스터 유형으로 우리가 어, 쓸 수가 있다 그러면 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컨트롤 단자 P가 일일 때 그때 알원에서 알투로 옮겨라. 이것을 영어로 transfer라고 그래요. 그래서 알원에서 알투로 transfer한다. 이